안녕하세요. 반석꽃 농장입니다. 이번 시간에 제가 도마도 5월 26일 날 이 곁가지, 쉽게 말해 이 곁가지를 따가지고 삽목을 했었습니다. 근데 열흘 만에, 10일 만에 뿌리가 내렸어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도마도가 이렇게 화분에다가 제가 심어서 따먹으려고 보기도 하고, 5월 26일 날 유튜브에 보면은 이 곁순을 따가지고 여기다 삽목한 모습을 보여드렸어요. 삽목 뿌리 5월 26일 날 했으니까 오늘이 6월 5일이니까 10일 만에 뿌리가 내렸어요. 보시겠습니다. 뿌리, 이 새 뿌리가 이렇게 보이죠? 뿌리. 자, 이놈도 볼까요? 뿌리 보이시죠? 뿌리가 굉장히 빨라요. 10일 만에 내렸다는 것은 다른 모종들 삽목하는 것보다 속도가 빠르다는 거예요. 도마도 또 이놈도 볼까요? 여기도 보이죠? 이게 만져보면은 안 떨어져. 뿌리가 내렸기 때문에. 실험하려고 뿌리 밑바람도 보이지만 뿌리가 안 떨어집니다. 이것을 또 한 모종만 사서 곁순을 따서 이렇게 여기 지금 5개, 5포트를 제가 만들었잖아요. 모종. 이 곁가지를 따면은 육묘 기간이 단축된다는 거예요. 보통 50일, 50일. 육묘 기간이 최로 4, 50일 씨앗을 내서. 그런데 이 삽순을 여기를 이렇게 따서 삽목을 이렇게 하면은 열흘 만에 꽃도 맺어요. 뿌리도 내렸지만 이게 경장이 단축되잖아요. 50일이 아니라 10일 만에 이 모종 경장이 빠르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가정에서 실험해 보세요. 농가에서도 텃밭에다가 할 때 이렇게 번식하면은 경장이 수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화분에다가 심어서 제가 집에서 올 한 해는 여러분들의 도마도 이렇게 나올 때마다 따먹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곁순이 계속 올라와요. 이 곁순은 이렇게 따줘야 위로 올라가고 열매가 충실히 열립니다. 이렇게 이게 다 따준 겁니다. 이 밑에 것이 또 나오는 대로 따줘야 됩니다. 여기도 있나요? 이쪽에도 유인을 해서 이게 말뚝을 박아서 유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10일 만에 뿌리 내렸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여기다가 전에 제가 청양고추 3개 심었다고 하잖아요. 새순이 이렇게 고추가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청양고추 3개 심어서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이쪽에 오이고추도 자리를 잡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삼채, 뭐 사포닌 성분가 많이 있다고 그래서 뿌리채 먹는 삼채를 제가 씨앗을 파종해서 여기다가 이 트레이에다가 심어서 옆에서 즉석에서 먹으려고 이렇게 삼채를 두 팔레트 심었고, 여기는 대파도 모종을 여기다 심어서 필요한 대로 심으려고, 먹으려고 이렇게 심었습니다. 모종이 있어 가지고 이렇게 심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토마토 뿌리 내렸다는 것을, 빠르다는 것을 여러분 앞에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는 제가 삶의 보금자리 전원주택 제가 지었다고 그랬죠. 그 마당에다가 이렇게 전경입니다. 우리 집 데크에다가 2층, 2층은 우리 아이들, 밑에는 저 마당은 디딤돌에다가 자갈을 해서 그 빈 공간에다가 이렇게 수도가 있고 수도가 옆에다가 제가 채소 화분에다 해서 이렇게 먹으려고 이렇게 심었고요. 이렇게 보면은 화단을 헨스 울타리 삥드라미 하고 화단을 계속 꾸미는 중입니다. 스마그로, 블루에로, 수국 여러가지 등등 이렇게 헨스로 해서 이렇게 전경을 이 시간 여러분 앞에, 그 옆에는 꽃집, 제가 꽃집 옆에다가 전원주택을 지었죠. 꽃집. 저기는 포도나무도 심어놓고, 이번에 전에 페트병에다 유튜브에 찍은 거 있었었죠. 페트병. 이 페트병도 지금 여러 번 따먹었습니다. 따먹은 증거는 보십시오. 이렇게 올라오는 대로 따먹었어요. 대가 있어가지고 따먹기도 하고. 이 시간 오늘은 여기는 도로변이에요. 4차선 도로변. 이제 토마토 뿌리 내렸다는 소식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여러분들도 도전해 보세요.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